CCTV에 찍힌 얼굴을 알아보려면 대개 일, 이 미터 정도의 가까운 거리에서만 가능한데요. 국내에서 최대 삼십 미터 거리에서 CCTV에 포착된 사람 얼굴을 인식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개발됐습니다. 이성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경기도의 한 공원, 한 남자가 가로수 사이를 걸어오고 있습니다. 백 미터, 칠십 미터, 오십 미터, 삼십 미터 이내로 거리가 줄어들자 모니터상에 신원 확인 알람 메시지가 뜨고 그 사람의 얼굴이 뚜렷이 확대돼 저장됩니다. 기존 CCTV로 얼굴을 인식하려면 일에서 이 미터까지 다가와야 가능한 것에 비해 엄청난 차이입니다. 비밀은 해상도가 낮아도 이미지 추출과 보정 과정을 통해 얼굴을 인식할 수 있도록 만드는 소프트웨어. 영화에서 인공위성이 찍은 영상을 형상화하는 기술이 적용된 겁니다. 삼십 미터 거리에서 한 번에 스물다섯 명의 대상자를 육십오 퍼센트의 정확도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. 기존에 설치된 CCTV를 그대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범죄를 사전에 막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.
기존에 그 설치되어 있는 CCTV 영상을 활용을 해서 그 수배자의 그 리스트를 등록을 시킵니다. 그 CCTV에 들어온 영상에서 수배자와 일치할 경우 알람을 발생을 시켜서 검거하게 되는 시스템의 도입이 가능합니다.
현재 서울 지역 자치구당 설치돼 있는 CCTV는 평균 삼백 개 이상. 사생활 노출이라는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CCTV의 개수를 늘리는 것보다 이미 설치돼 있는 CCTV의 기능을 개선해 활용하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. YTN 사이언스 이성규입니다.